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나이 들면 어차피 몸이 안 좋아지는데 운동을 꼭 해야 하나? 오늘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파킨슨병 환자분이 걷기도 힘들어 하시는데 농구 드리블은 척척 하시는 모습을 보신 적 있나요? 이게 바로 우리 뇌의 신기한 비밀이에요. 약물로도 더 이상 호전이 어려운 상태에서 운동만으로도 증상이 크게 개선될 수 있다니 정말 믿기 어려우시죠? 파킨슨병 환자분들은 무의식적으로 걷는 건 정말 힘들어하세요. 하지만 자전거 타기나 농구 드리블처럼 집중이 필요한 운동은 잘하시거든요. 이유가 뭘까요? 우리 뇌에서 사용하는 신경회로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에요. 자동화된 운동과 집중 운동은 아예 다른 길을 통해 명령이 전달되거든요. 그래서 재활치료에서는 숫자를 세면서 걷기, 소리에 맞춰 걷기, 빛을 따라 걷기, 시선을 집중해서 걷기, 이런 방법들을 사용해요. 의학적으로 보행 보상 전략이라고 하는데 실제 임상에서도 정말 효과적이에요. 어? 그럼 운동이 약처럼 쓰일 수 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운동 자체가 약물처럼 치료에 쓰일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기본 근력과 심폐 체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거죠. 평소에 운동을 안 하신 분이 갑자기 재활 운동을 하려고 하면 체력이 따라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평소 체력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아, 그럼 지금부터라도 운동을 시작해야겠네요. 바로 그 마음가짐이에요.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팔십삼 점 육 세인데 건강 수명은 육십육 점 삼 세예요. 무려 십칠 년 동안은 건강하지 못한 채로 생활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이게 바로 운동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거죠. 평소에 꾸준히 운동하신 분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독립적이고 건강하게 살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리고 혹시 병에 걸리더라도 회복이나 재활 효과가 훨씬 좋거든요. 그럼 어떤 운동을 해야 하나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일주일에 세 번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계단 오르기도 좋고 집에서 스쿼트 열 개씩 하는 것도 좋아요. 근력 운동은 아령이나 밴드를 이용해서 팔과 다리 근육을 골고루 사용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걸러 하루씩이라도 세 개월만 지속해보세요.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운동하기 늦지 않았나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육십 대, 칠십 대에 시작하셔도 효과는 충분히 있거든요. 오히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나중에 더 후회하실 거예요. 운동이 바로 여러분의 건강보험이에요. 평소에 꾸준히 투자하시면 나중에 몸이 아플 때 그 효과를 톡톡히 보실 수 있어요. 파킨슨병뿐만 아니라 치매, 당뇨병, 고혈압, 관절염 등 모든 질병에 운동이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돼요. 지금 당장 일어나서 십 분만 산책해보세요. 그게 바로 건강한 노후를 위한 첫 번째 투자거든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덤이고요.